오늘은 <clears throat> 학개 1장 말씀으로 우리 나가보자. 월요일이니까. 다리오 왕 제2년의 여섯째 달 곧 그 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로 말미암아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하니라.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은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멘. <clears throat> 하네. 오늘은 월요일 한 주간도 주님의 자녀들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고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말씀을 읽는 자, 말씀을 듣는 자, 말씀을 지키는 자, 우리 가족의 말씀, 내 옆에 있는 사람들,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 나에게 친척 모든 사람에게 복의 근원을 받기를 기도합니다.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에 방해가 있다면 무조건 기도해야 된다. 더욱 기도하라. 열심히 하나님께 기도하라. 처음부터 응답받았다. 평생에 내 옆에 사람을 잘 만나야 된다. 시편 1장 말씀, 그분의 그 주님의 믿을 때, 말씀대로 믿을 때, 그분에 의지할 때 기적과 복을 받는다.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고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세우신 것에서 은혜 받고 열심히 뛸 수 있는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마성주 집사님 가정과 또 하나 마성관 집사님 가정을 우리 하나님 사랑하여 주셔서 지금까지 주님의 은혜로 믿음으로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아직도 주님의 말씀을 따라가려면 아직도 멀었습니다. 주님이 함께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 인도하여 주시고 지혜 총명은 남달리 뛰어나게 머리가 되든 뿌리가 되지 않게 하시고 항상 주 안에서 남에게 베풀며 나누며 봉사하는 손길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남을 꺼질지라도 끄지 않는 가정이 되게 도와주시고 넘치는 가정 속에서 베푸는 가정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어디로 가든지 머리가 되든 꼬리가 되지 않게 하고 하나님 아버지 맡은 자리에 최선을 다해 충성하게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이 가정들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도록 오늘도 빛이 되실 수 있도록 소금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한 주간 주 승리하고 아버지 가족으로 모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